그래, 이거 완전 생명이 달려있다고. 물폭탄 맞아야 돼.
그래, 달려!
근데 오빠 나 잡을 수 있겠어?
당연하지. 거의 다 왔어, 아름아.
아, 정말 이거 어디였더라?
아, 아름이가 떨어졌네. 일로와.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
간다!
야!
타!
카가메 가 아름이요.
백현! 자, 오늘은 바로 벌칙 잼못타!
아, 오빠가 폭탄으로 변했어.
하하, 나는 폭탄이다. 아름, 너가 잼못타를 올라갈 때 이 폭탄한테 따라잡히면 물폭탄 벌칙을 받게 될 것이야. 준비, 시작! 1, 2, 3, 출발!
그러면은 따라잡히면은 물폭탄을 맞으니까 안 따라잡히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너 안 따라잡히면은 물폭탄 한 번도 안 맞을 수도 있어.
오! 그럼 한 번도 안 맞아도 돼?
당연하지. 너의 실력이 달렸다.
오케이, 됐어.
달려, 아름이 잡아!
아름이 간다.
이것은 조금 더 헬 모드의 그 술래잡기야.
그래, 이거 완전 생명이 달려있다고. 물폭탄 맞아야 돼.
그래, 달려!
근데 오빠 나 잡을 수 있겠어?
당연하지. 거의 다 왔어, 아름아.
아, 정말 이거 어디였더라?
아, 아름이가 떨어졌네. 일로와.
아, 안 돼!
터치!
안 돼!
아, 일로와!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자, 여기는 바로 아름이의 처형장입니다.
아니, 이렇게 빨리 될 수가.
아름아, 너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어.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
간다!
야!
타!
야! 나 빨리 가서 나 먼저 출발한다. 아름이 먼저 출발한다.
1, 2, 3, 출발.
오빠는 무조건 3초 세고 오는 거야.
아, 알겠어.
오빠, 내 얼굴에서 흐르는 게 눈물인지 물인지 모르겠어.
어? <laughs> 아, 무슨 소리야. 눈물이야, 눈물.
아, 눈물이야?
아, 나 잠깐 이거 탱크라 가지고 발이 안 보여.
응? 발이 안 보이면 늦게 들어오면 되지? 두두. 아, 손이 미끄러워.
좋아. 아름이 한 번으로 끝낼 수 없어.
아름아, 떨어지지만 말자.
백현아 떨어지지 마. 이거 탱크 때문에 안 보여. 이거 큰일 났다.
아, 이제 떨어질 일이 없어. 이제 어려운 거 다 끝났어.
응, 내가 하지만 내가 더 빨리 가면 되죠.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야!
아, 왜 이렇게 빨라?
이야!
야, 다리가,
이야! 아하!
아, 살려주세요. 야,
터치!
아! 다 찼어!
터치!
아!
일로와!
이럴 수가.
아름이 두 번째로 보는구나. 간다. 각오는 됐겠지? 따라잡히지 말라고, 아름.
나 먼저 올라간다. 이 틈에 얼굴 좀 닦아야겠어. 오빠 나 어때?
아직 너 진짜 이뻐졌어, 아름아.
예뻐? 아, 야, 아래 간다. 오빠도 꼭 3초 세고 와. 알았지?
1, 2, 3. 아름아, 너가 크니까 지금 정신이 해이해졌다는 거야.
응. 아, 그런가? 아, 나 잠깐만. 나 만약에 죽으면 어떻게 돼, 오빠?
죽으면 너 계속 맞아야지.
어. 아! <laughs> 아니, 나 잘못하면 죽겠어.
자, 간다.
방어방! 방어방! 아, 근데 이게 시원해져가지고 정신훈련이 되네.
그래, 그렇다니까. 앞으로는 이제 안 떨어지겠지?
이제 절대 안 떨어져.
자, 삐뽀 삐뽀 지금 갑니다.
아, 근데 피가 별로 없어, 오빠! 아, 잠깐만, 잠깐만, 피가 별로 없어.
왜 이렇게 빨리 갔지? 이야! 이야! 터치! 좋아.
피가 별로 없었어. 어이, 역시 빨리빨리 하자고.
아름아, 너 이거 너무 빨리 오니까 내가 미안하잖아.
미안할 거 없어. 아니,
야! 맞아, 그러면은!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아름이야, 요즘에 안 씻었는데 아주 씻겨주니까 좋네.
그래도 그 사이에
1, 2, 3.
피가 다쳤어.
좋았어, 간다!
나 이제 진짜 진심 모드다.
아름아, 그만 좀 따라잡혀.
<laughs> 이제 내가 물 만난 것도 끝이야. 알아?
아, 뭘 알아?
이야,
<laughs> 저거 탱크 저거, 어?
탱크 삐뽀 삐뽀 폭탄 간다, 폭탄.
나 이제 완전 침착하게 할 거니까 오빠 나한테 말 걸지 마. 오빠가 자꾸 나 말 걸어가지고 이상하게 되잖아.
말을 걸어야지 너가 느려질 거 아니야. 다시 또 바로 앞에 있지.
저리 가! 하지 말라고!
<laughs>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
우와, 으야, 올라, 으야, 우와, 으야.
야! 아! 아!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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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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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
<laughs> 아, 뭐 저렇게 빨라 안 돼!
야! <laughs> 이야!
아름아 가 빨리!
폭탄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폭탄이.
바로 뒤에 있어!
인코스!
살려주세요! 인코스, 나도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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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인코스!
계속 가, 계속 가.
야, 계속 가! 야! 떨어질 뻔했다.
아!
야! 오, 아름이 좀 각성했나봐. 좀 빠른데?
그치, 그치, 그치.
빨리 와! 이쪽으로! 넌
오빠, 나 그래도 금방 노란 색깔까지 하자. 나 지금까지 몇 번 맞았지? 세 번? 세 번? 세 번짜리.
아직 6번 더 맞아야 돼!
<laughs> 안 돼.
과연 여러분, 아름이가 한 번도 안 맞고 이번에는 갈 수 있을까요? 이야,
당연하지.
나 한 번도 안 맞고 보라 색깔까지 가겠습니다.
오, 보라색까지 간다. 우와.
대박 찢었지? 아, 뭐야, 오빠가 바로 뒤에 있어!
이야.
<laughs> 없어져라, 없어져라, 없어져, 없어져!
아, 잠깐만. 오, 이거 천재인데 나 좀 더 돌아갔어요.
<laughs> 역시 아름이는 천재야.
자, 빨리 이쪽으로 와.
무조건, 무조건 미로로 가는 거임.
오케이.
아, 잠깐. 오빠 미로에서 오빠 꼬리가 보였어.
<laughs>
이거 뭐야?
이야, 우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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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여기서 길이 있었네? 이야, 달려 탱크! 좀 더 속도를 내라고!
오빠 길 잃었어?
뭘 길을 잃어? 바로 뒤에 있는데!
아!
이야!
할 수 있다. 그래, 맞아. 아름이는 할 수 있어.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이거?
안 잡히지? 내가 이제 안 잡힌다고 말했잖아. 나 이제 물이라면은 물 수제비도 싫어.
안 돼, 아름이.
물만두도 싫어! 아, 진짜 오빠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이야!
<laughs>
우와, 보신에 좀 닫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laughs> 인코세계!
우와, 터치! 일로 와! <laughs>
<laughs> 그래도 보라 색깔까지는 안 잡혔어.
오랜만에 오는구나, 아름. 할 말이 있는가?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오빠한테 그러면은 알람방귀 한번 오빠 한번 봐줄게. 야! 뭘 살살해! 야!
바로 아름이는 나간다. 어디 내가 분명 내가 먼저 왔는데.
1, 2, 3, 출발!
아, 뭐야, 왜 숫자 더 느리게 세?
더 느리게 세는 거 좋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야, 너 물 마시더니 이상해졌어.
<laughs> 나 지금 거의 인어공주야, 오빠.
너 지금 간다, 아름아. 나 지금 또 탱크 지금 연료 넣었어.
<laughs> 연료 좀 그만 넣어. 진짜 어이없네.
둥땅 둥땅 뭐.
사심 채우기 방송 아니야 이거? 저거 밑에 있는 것 봐, 저거.
아유, 돈 못 벌어도 상관없어. <laughs>
<laughs> 그래도 금방 보라 색깔까지 왔다. 오, 약간 삐끗했어.
간다.
오, 그래도 근데 약간 지금 오빠랑 나랑 좀 많이 차이 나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아름이 갑자기 좀 각성했어요. 좀 잘하는데?
비엔나들, 저 이제 한 번도 물 맞지 않겠습니다.
아, 이거 탱크 때문에 이거 다 다리가 안 보여가지고 아, 헷갈려 죽겠네. 안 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비엔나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아름이를 응원하세요.
오, 아름이 좀 빨라졌어.
와, 당연하죠 오빠. 아, 뭐 보이지도 않네. 뭐 탱크 막 보이지도 않아요.
탱크 간다.
오빠 어딨지?
응, 바로 뒤에 있죠?
바로 뒤에 있다고?
응.
뭐야! <laughs>
예, 근데 아직까지는 아름이가 좀 빠른 것 같아.
당연하지. 아름이 빨라.
오, 뭐야, 뭐야. 떨어질 뻔했네.
아름이 좀 있으면 파란색이야, 오빠.
너 파란색이라고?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차이가 좀 나?
야, 오빠 내 밑에 있다. 이제 아름이가 물 맞을 건 없어.
응, 물 맞을 게 없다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름이 어딨어? 바로 저기 있어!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이야. 아름아 제대로 하자. 아, 오케이, 좋았어.
아름아 거의 다.
잘했어, 잘했어.
우와, 오래 잡아.
야!
우와, 오래 잡아. 잡아.
야!
우와, 오래 잡아. 자, 떨어졌다!
야! 좋았어!
안 돼!
<laughs> 오빠가 떨어졌으니까 거의 나의 승리야.
안 돼! 아름이!
아니!
떨어져, 아름아, 떨어져!
에, 오빠, 오빠! 아름이 여기 있어요.
안 돼! 떨어져! 안 돼! 이제 아름 바로 위층에 있는데!
라, 나나나야야, 따따야.
괜찮아, 아름이가 이거 죽으면은, 너 죽으면 난리나!
와, 아니 근데 엄청 빨리 따라왔어.
간다!
뭐야?
그래!
하지만 거기 어려울걸? 거기는 왜냐하면은 탱크로 오기가 좀 어려운 곳이거든.
응, 안 어려워.
떨어져라. 여기서 떨어진다. 야! 역시 아름이 똑똑해!
아! 안 돼, 여기서 아름이를 많이, 많이 잡아놔야 안 된대.
야, 아름이 이러다 끝까지 올라가겠어.
안 돼.
라따따야 라따따야.
아, 아름아, 내가 여기까지 왔다.
와, 자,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다.
잘 지었는 거야, 간다.
아, 아주 잘 쉬었다. 지금 그때까지 손 아주 잘 풀고 있었다.
자, 그렇구나. 야, 나 거의 다 올라왔다, 아름아.
나도 거의 다 올라왔다.
간다.
오빠, 아름이 이제 검은색이다.
뭐, 너 검은색이라고? 한 대만.
왜 그래, 점프? 야! 한 번에 성공!
한 번만 더.
이게, 저기 오빠 밑에 있다. 오빠, 나 여기 있어.
아니, 어디 있어? 야, 나도 검은색 들어갔다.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별로 안 남았어.
흥녀!
별로 안 남았어. 아름아, 정신 차려.
간다.
아름이 정신 차려. 오빠, 나 보이면 말해줘.
알겠어.
더 뛰게.
아름이 어딨어?
오빠, 여기서 한 번만 더 떨어진다면 오빠는 그냥 끝나는 거야.
뭐? 안 돼.
끝이야.
끝날 수 없어. 이리 와, 아름!
<laughs> 아, 아름이. 콧물이 나네.
이리 와! 이리 와, 차!
아름이는 지금
아, 죽었다!
오빠 죽었어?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아, 이럴 수가. 아름이 좀 더 물폭탄을 맞았어야 되는데.
야, 좋았어. 아, 근데 이렇게 끝낼 수 없어.
그냥 끝내면 되지 뭘 그래.
비엔나들 좋아요, 좋아요 10,000개씩 오빠 버전 갑니다.
좋아요. 10,000개를 받으면 이번엔 제가 물폭탄 벌칙에서 도망치는 역을 해보겠습니다.
비엔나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벌칙 맞으면서 잼못타하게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 들어오겠습니다.
안녕.
안녕.